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교회사 연구가들을 비롯하여 유럽 역사를 연구하는 역사가들은 이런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엉성해 보이는 기독교의 부활 신앙이 어떻게 그토록 짧은 시간에 그렇게까지 광범위하게 퍼질 수 있었는가? 기독교는 에이디 이백오십 년경에는 로마 제국의 변방과 프랑스의 리옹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에이디 삼백십삼 년경 로마 인구는 오천만 명이었는데 그 가운데 오백만 명이 기독교인이었다고 합니다. 신실한 기독교인이 오백만 명이었다는 겁니다. 기독교가 그렇게 퍼져나갈 수 있었던 이유를 요약한 글이 있습니다. 로마 제국이 포식자의 나라라면 주 예수가 다스리는 하나님의 교회는 자신의 살과 피로 이웃을 살리는 나라였다. 주님은 베들레헴 마국간에서 태어나셔서 목수의 아들로 자라셨습니다. 그는 겸손하고 온유하셨으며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전한 하나님 나라 복음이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로마 제국과 온 땅을 뒤흔들게 됩니다.
칼과 창이 아닌 사랑과 나눔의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증거하신 하나님 나라 복음이 어떻게 이 세상의 통치자와 권세를 무너뜨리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미문 앞에 앉은뱅이가 일어난 기적은 예루살렘 도시 전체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적의 파급력이 컸던 이유는 앉은뱅이가 일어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기적 자체도 놀라웠지만 더 놀라웠던 것은 이 앉은뱅이를 고친 이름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이름도 모세의 이름도 엘리야의 이름도 아닙니다. 훌륭한 철학자도 위인의 이름도 아닙니다. 얼마 전에 성전과 율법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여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한 그 예수라는 이름이 앉은뱅이를 고쳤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나무에 달려 죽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제자들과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목격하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어 왕이 되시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어 주셨다고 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은 방언을 말하였고 베드로가 설교를 하였을 때 삼천 명이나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앉은뱅이를 일으켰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삼 장 십 절에 사람들의 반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그때 베드로 사도가 사람들을 향하여 설교합니다. 이 앉은뱅이를 고친 분은 여러분이 얼마 전에 십자가에 넘겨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들은 생명의 주를 죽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살리심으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는 지금 살아계셔서 하늘과 땅의 주가 되십니다. 앉은뱅이는 이 이름을 믿었고 그로 인하여 새롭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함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이 앉은뱅이가 새롭게 된 것처럼 여러분들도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에서 이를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예수의 주되심을 믿고 회개하여 믿음으로 나온 사람이 남자만 오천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 주변은 축제 현장처럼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을 받으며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즐거움을 누리고 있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 앉은뱅이가 나았다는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한 영혼이 사십 년간 묶여있던 질병에서 해방되어 성전에 들어와 하나님을 높였다는 사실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예수에 대한 소문 자체가 싫은 겁니다. 그들은 사람들로부터 자신들의 입지가 약해져 가는 것에 대하여 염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다면 성전과 율법을 모독했다는 이유로 그를 십자가형으로 내몰았던 그들은 선동가요 엄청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자 그들을 잡아다가 가두었습니다. 그리고는 회의를 소집합니다. 오 절에 회의에 모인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모였습니다. 여기서 관리들은 공회의 관리들을 말합니다. 장로들은 지방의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서기관들은 성경 해석을 관장하고 있는 권위자들입니다. 대제사장 안나스는 이전의 대제사장이고 가야바는 현재 그의 사위로서 당시 제사장입니다. 요한과 알렉산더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설명이 나와 있지 않지만 대제사장과 관계된 사람들로 보입니다. 십오 절에서는 이 모임을 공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회는 당시에 칠십일 명으로 구성된 유대인 자치지구로서 초보적인 종교 재판을 담당했던 기관입니다. 자, 구성원에서 보듯이 가장 권위 있는 종교, 정치, 율법 지도자들이 모여있는 기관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종교적인 일들은 그들의 통제와 가르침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이 공회는 얼마 전 예수님을 죽이기도 했던 곳입니다. 그들은 종교적이고 정치, 정치적이긴 했지만 신앙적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도 백성들을 향한 섬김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오늘 예수님을 심판했던 그 일을 떠올리며 이제 그의 제자들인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를 의논하기 위하여 긴급하게 모였습니다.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가는 율법과 성전 체계가 흔들리고 결국 자신들이 설 자리가 없어질지도 모른다는 위기의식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에서 끌어내어서 불러 질문합니다. 칠 절인데요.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자, 이들은 베드로와 요한은 학문 없는 범인들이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시키지 않고서는 이런 일을 할 수도 없고 이런 설교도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배후를 캔 것입니다. 또한 종교적 최고기관인 공회의 허락도 없이 이들이 앉은뱅이를 고쳤고 설교를 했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우리가 오늘 신문을 받는 것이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과 또 그가 누구의 힘으로 낫게 되었느냐 하는 문제 때문이라면 여러분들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알아야만 합니다. 이 사람이 성한 몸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된 것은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름을 힘입어서 된 것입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이 예수님의 권위에 대하여 구약의 시편 백십팔 편을 인용하여 말씀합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하찮은 돌과 같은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공회원들은 종교인들이고 정치꾼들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인용한 말씀 안에서 그들은 건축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돌이 쓸모없고 하찮은 돌이라고 여겨 버렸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가장 귀한 돌이셨기에 하나님 나라 성전의 기준이 되는 모퉁이 돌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전문가들이요 권세를 가진 그들이 이 돌의 가치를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권위를 갖고 계신 분입니다. 나는 그 이름의 권위로 이 일을 행한 것입니다. 자, 이 권위에 대한 논쟁은 이미 공회원들 앞에서 공회원들이 예수님께 이전에 했던 질문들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을 뒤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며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꾀하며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을 던집니다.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였느냐? 한마디로 우리 허락 없이 어찌 네 마음대로 성전에서 사람들을 쫓아내었느냐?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는 질문에 답을 하면 나도 너희들에게 답을 해주겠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요한이 세례 베푸는 것 또한 종교인들이 허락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요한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단강에 나와서 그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권세도 요한과 같이 하늘로부터 온 것임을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포도원 농부 비유를 통해, 통하여 포도원 주인의 아들을 죽이는 일꾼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 후에 오늘 시편 백십팔 편의 말씀을 동일하게 인용하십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권위 논쟁의 결과는 너희들이 버린 그 하찮은 돌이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모퉁이 돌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권위는 공회가 준 것이 아니고 사람이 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권위라는 겁니다. 너희들은 그 귀한 돌을 알아보지 못하고 함부로 여겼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들의 권위가 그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님의 권위라고 동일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분께 순종하여 그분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고 있다고 그들은 말합니다. 공회는 베드로와 요한의 거침없는 말에 당황하여 경고를 합니다. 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공회는 자신들이 가진 권위를 가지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협박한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 어느 것이 옳은지 판단하십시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 공회원들의 그 말들을 사람의 말이라고 단정지어 버립니다. 그들이 가진 권위는 율법과 성전에 기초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것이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이 되시고 예수님이 율법의 완성자가 되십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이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제 권위자와 통치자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새로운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제 공회의 권위가 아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의 통제를 받고 있는 겁니다. 이 권위가 진짜 권위입니다. 이제 새로운 세상이 왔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 앞에 나와 그분을 믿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만이 생명과 구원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와 부활, 승천을 통하여 참 권위자가 되심을 보여줍니다. 왜 그분의 말씀을 믿고 따라야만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새로운 세상이 왔기 때문입니다. 성전과 율법 제도가 사람을 치유하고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참 생명과 구원은 그리스도에게서 옵니다. 공회의 권세는 그분의 부활 앞에 아무 힘이 없습니다. 더 나아가 십자가형을 선언했던 빌라도 총독도 예수님의 부활 앞에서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의 사망 선고가 무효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로마 황제의 권세 또한 하늘과 땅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의 통치와 체제를 끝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법이 주장하는 새로운 나라가 왔다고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만이 참된 권위자가 되십니다. 예수님께서 증거하신 하나님 나라 복음은 우리의 인생과 삶을 판단하실 권위가 주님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님은 그 권위로 세상을 붙드시고 다스리시고 보존하실 뿐만 아니라 장차 책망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만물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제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권위에 복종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권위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권위에 자신을 복종시켜 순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가르침을 따라 하나님과 이웃을 더 사랑하고 섬기려고 하였습니다. 그들의 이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 복음이 온 땅에 퍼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왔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대적하는 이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담대합니다. 참 권위자가 되신 그리스도께서 그들 편에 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분이 동일하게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이분이 오늘 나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세상에 어떤 권위자가 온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실 것입니다. 그분에게서 나를 빼앗아갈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 약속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담대히 걸어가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된 권위자가 되심을 밝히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능력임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참 권위자이신 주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하고 계시니 두려워 말고 담대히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